진주를 가지고 있습니까? 어서 진주를 확보하고 여기서 떠나시죠.
우서! 그 상대는 여군주 나즈자르!
제일의 힘이 널 집어삼키리라.
명예롭게 싸우리라. 반감 반갑네.
나는 진주의 힘을 다룬다. 나는 나즈샤라의 칼날이다. 누가 내게 감히 도전하느냐?
반갑습니다, 부인. 저는 빈님 무릎을 탄경입니다. 앨리스님, 다른 이들은 어떻습니까?
르노가 태양의 혼을 가지고 돌아왔고 브란도 지금 오는 중이에요.
한 마나가 부족하군. 정의를 위해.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나락의 군대여 일어나라. 죽음의 물결이 되어 적을 모조리 쓸어버려라.
말씀이 좀 과격하신 것 같습니다만.
불장난 좋아하냐?
먹거리 많아요. 드셔보세요.
물론이지.
트로피 내놔라.
얼마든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정의를 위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반갑, 반갑, 반갑네.
나는 진주의 힘을 다룬다.
정의의, 정의의 시간.
나는 진주의 힘을 다룬다.
정의를 위해. 미안하네.
나는 진주의 힘을 다룬다.
브라보! 진주를 확보했습니다. 탐험가의 전당으로 함께 가시지요. 유물을 결합시켜야 합니다.
탐험가 여러분, 우리가 해냈어요. 길고 긴 시간 끝에 시초의 지팡이를 복원했어요.
아이, 뭐라고?
안녕하십니까, 탐험가여. 나는 위대한 고고학자 람박이다. 내 지팡이를 찾아줘서 고맙군. 이 유물에 어떤 비밀이 들어있는지 내가 친히 보여주지.